안녕, 사랑해. 먼저 그 다니엘 꿈 얘기했는데 오늘은 그 느부갓네살 첫째 꿈 이야기하고 이번에 두 번째 꿈 이야기할게. 느부갓네살. 그 느부갓네살이 그 꿈을 꿨는데 먼저는 알았는데 이번에는 꿈을 알았어. 꿈을 꾸고 형체도 다 봤어. 그 꿈을 꾸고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희한한 꿈을 꿨는 기라. 그리고 자기가 가만히 생각해, 이 느부갓네살이 지가 정치를 잘하고 보면 바벨론이 큰 제국이잖아. 큰 나라거든. 그러니까 나라가 커지면은 신경 쓰는 뭐는 나라가 의아하면 잘 됐고, 의아하면은 저 백성들을 내한테 다 그때는 왕시대기 때문에 왕이 지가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지 하는 거에 따라 나라가 흥왕이 좌우가 되는 거라. 그리 고심을 하는데 참 꿈을 꿨어. 꿈을 꿨는데 걱정이 되는 기라. 이게 뭔 꿈인고 싶어가. 그래가 왕궁에서 이야기를 하이. 그래, 불러봐라. 왕궁에 그래도 지혜로운 사람 있나 한번 불러봐라. 불러볼게. 또 그 사람 몰라. 그래 또 옆에 있는 또 뭐 박수들이나 이런 사람을 외국에 가면은 그런 거 많은 모양이라. 그러니까 불러가 물어보고 그 사람 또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꿈은 꿨는데 꿈을 모르기는 이게 걱정이 되는 게라. 그래가 그 다음에는 또 다니엘을 또 불렀어. 불러가 그래, 네 속에는 참 거룩한 영이 네 속에 있는 것다. 네가 와야 되겠다. 와가 내 꿈을 한번 들어봐라 카이께네. 그래, 무슨 꿈을 보노 카이께네. 내가 잠을 자는데 잠은 안 오고 억지로 잠을 잤는데 나무가 하나, 큰 나무가 하나 나왔는데 이 나무가 얼마나 큰지 막 하늘 끝까지 올라가고 사방에 다 뻗쳐졌는데 저 멀리서도 다 보이는 나무라. 그렇고 나무가 하도 커가지고 위에는 새들이 살고 밑에는 짐승이 와가 먹을 거 찾아서 이 나무에는 과일도 많고 한 나무에 여러 가지 과일이 다 달려있긴 해. 짐승도 와가 살고 그 그늘에 다 와가 사는, 그래서 만족하게 사는 기라. 그런데 이 꿈이 뜻이 뭔지 이게 난 도저히 모르겠다 하면서 다니엘이 깜짝 놀라는 거야. 한번 알았는 거야. 말을 할락해도 겁이 나고. 그래, 느부갓네살아, 다니엘아, 이야기해도 된다. 그 꿈 이야기 해도 된다. 다 해라 했는 기라.
왕이여, 이 일이 왕한테는 안 이루어지고 왕 미워하는 사람한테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랬는 기라. 그래도 그 괜찮은 이야기하라 했는 기라. 그 꿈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나무가 왕이라 했어. 이 큰 나무가 왕인데 저 멀리서도 다 보고 짐승이나 날짐승이나 그 밑에서 다 행복하게 잘 사는데 위에서 한 사람이 말을 했지 않느냐고. 그 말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 왕을 버릴 것 같다 했어. 왜 그러냐면 너무 크있기네 자기 욕심만 부렸는 게. 그러니까 그 거룩한 하나님이, 거룩한 사람이, 그 사람이 와가지고 그 나무를 베라 했는 게. 베고 잎도 다 떨어뜨려라 했는 게. 아니 꿈에서 그래 됐는 거라. 그랬으니까 왕이 주위에 붙었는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아름다운 것이 다 떠나갈 거라고. 그 다음에 왕이여, 그 꿈에서 그루터기만 남겨라 했지요. 그 그루터기는 왕인데 그루터기에다가 남겨놓고 쇠사슬로가 묶으라 했네. 일로 묶고 절로 묶고 다 묶으라 했. 그러니까 그 꿈은 왕이 앞으로 아주 쫓겨나가 비참하게 될 것 같다. 들에 가가 들풀도 먹고 짐승과 같이 살아야 되고 아무도 왕 돌아볼 사람이 없을 것 같다. 그 뒤에 왕이 겠는 그 뒤에는 세 때 반을 지나야 된다 했거든. 그 세 때 반이 뭐냐 하면은 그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는데 바벨론이라는 계절이 두 나뿐이라 봄, 여름, 겨울밖에 없어. 그리 두 때 반이니까 세 때 반이니까 7개월이 지나야 될 정도로 그리게 한 때, 두 때 그러니까 반년 반년 아마 3년 반을 지나야 회복된다 이렇게 했는 기라. 그래 있기네 그 왕이 가만히 생각하고 있기네 할 수 없다 싶어가 내가 바른 소리 했는데 내가 잘못했다, 내가 그랬다. 그래 이제 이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스스로 이야기하는 기라. 그 뒤에 그 이야기 자기 당했는 이야기 그 이야기 다 해서 그래가 버려졌어. 그러고 1년 반 후에 이게 나라가 없어져, 왕이 와가 다 없어져 보고 어디서 왔냐 하면은 딴 나라에서 와 왕이 이게 나라가 없어져 보고 그게 어디로 저 사막 같은 데 가가 쫓기나가가 있었어. 왕만. 이게 반란이 일어나가. 그게 그루터기가 가가 쫓기가 있는데 거기서 3년 반을 혼자 살았는데 거기서 들풀도 먹고 짐승하고 같이 살고 이랬는데 머리도 한 번도 안 깎고 손톱도 한 번 깎고 짐승같이 됐는 기라. 이게 내 생각에는 보면은 이게 마음에 어떤 하도 신경을 써놔 놨기네 정신 이상이 됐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 이슬 맞으면서 거기에서 자기가 더럽게 해가 3년 반을 살다 보이, 세대 반을 살다 보이, 어느 날 정신을 차리고 보이겠네. 자기 모습이 그런 거라. 그래가 회복됐어. 그래가 회복됐는데 회복되고도 정신을 안 차렸어. 그런데 하나님을 찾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거룩한 사람이라 하는 거 알고 하나님의 영이 있다 하는 거 다 알면서도 그거를 못 버려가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그 순찰하는 사람이 그 보내라 했는 순찰하는 사람이 다시 회복돼도 그걸 못 했어 또 느부갓네살이. 그러니까 또 이게 자기가 거기서 마음의 뉘우침을 받아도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받아도 그걸 못하고 늦가 또 한 번 더 맞았어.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그 정신병이 돌아와가지고 그냥 지났어. 그 다음에 그 뒤에 누가 했노? 그 느부갓네살 아들이 왕지를 했어. 그 뒤에 아들은 이름은 벨사살이라. 자 이름은 다니엘은 이름이 벨르사살이고 야는 벨사살이라. 근데 벨사살이는 그 바벨론 지방의 신의 이름이라. 신. 그 신의 이름을 따가 아들의 이름을 짓는데 그 아들이 왕지를 했어. 그 아들 왕지라고 저거 아버지 그랬는 거 봤으면 지는 안 그래야 될까? 아이가 안 그러나? 저거 아들이 그만큼 강약아가 미쳐가지고 정신 이상자 돼가지고 짐승같이 살아가지고 겨우 회복되다가 조금 사다 죽었는데 그거를 안 갖고 자기가 내가 정치를 똑바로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생각을 안 했는 것 같아. 이게 자기 나라만 생각. 그러니까 바벨론 나라의 큰 나라만 생각했는 기라. 그래 벨사살이 왕지라는데 의연록하면은 자기 그 옆에 사람들하고 전부 다 불렀는 기라. 그 뒤에 그 잔치를 하려고 신하들 다 불러가, 위에 높은 사람들 다 불러가 잔치를 하는데, 그 후궁들하고 기생들하고 다 불러가 잔치를 하는데 그냥 먹고 살았어. 그냥 그거 했으면 될 낀데 옛날에 바빌로니아에서 유다를 칠 때 성전에서 가왔는 금그릇하고, 그게 성전 그릇이야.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던 그릇을 글로 바벨론 지방에 다 가갔어. 그걸 가오렇게, 그거가 금그릇, 금잔, 은잔, 뭐 오만 거 있는 그거를 다 가오렇게. 그걸 가가지고 이제 그 후궁들하고 재상들하고 전부 다 그 그릇 가지고 술을 마시고 즐기고 있는데, 한참 즐기고 술도 한 잔 그 먹었는데, 동쪽 벽에 옛날에 귀신 이야기 할 때 뭐 내 손 내놔라 하면 옛날에 이야기했지. 그거 매치로 똑같은 현상이 거기서 나왔지 싶어. 근데 보니까 햇볕, 하얀 햇볕 칠하는 벽에다가 손만 하나 나와 글을 떡 쓰는데, 벨사살 왕이 그걸 보고 막 깜짝 놀래가 즐기고 놀다가 막 벌벌벌벌 떠는 기라. 이 다리도 얼마나 떨어놓이 무릎 하고도 떨고 막 겁나가지고 있는데 막 빨리 왕궁에 다 불러라. 지혜로운 자 불러라. 저 그림 무슨 그리고 물어라. 아무도 모르는 기라 그 그림. 그래가 막 왕은 초죽음이 되지. 덜덜 떨리지. 손만 하나 달랑 나가 그걸 막 써봐라. 그게 얼마나 힘드노 그래. 그게 도대체 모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그랬기네 왕비가 이제 그 신하 통해서 그걸 알았어. 알고 왕한테 갔는 게 왕이 너무 떨고 있으니까네. 왕이 왜 이러냐고. 부친께서 옆에 같이 있던 다니엘을 한번 불러봐라. 그가 영특하고 좋았다. 그 부친께서 다니엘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배우고 모든 꿈과 모든 걸 다 해결했는데 그 다니엘을 부르면 다 해결할 끼인데 왜 이래 떨고 있느냐. 빨리 불러라. 다니엘을 불렀는 기라. 불러가. 저 네가 아버지 옆에 있던 신하 만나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저 글을 한번 읽어봐라. 글이 무슨 뜻인지. 그건 무슨 뜻인지 아나? 거기 글 이름이 뭐냐 하면 그 글 이름이 퍼뜩 생각 안 내가 그런데, 메네 메네 데겔, 그 다음에 우르바시니, 이 글이 진기라. 그 나라의 말로는 막 영어가 다 길다시피 막 써있겠. 이게 메네메네라 하는 거는 왕이 하나님이 벗어나가지고 하나님의 글을 갖다가 그 썼기 때문에 하나님이 눈이 벗어났다 했는데, 그 다음에 데겔이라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당신이 왕으로서 부족하다. 부친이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해가면서 하나님이 경고받으면서 이 큰 나라를 제국을 만들었는 것도 막 거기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신을 찾아야 되는데 당신이 거기서 부족한 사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우르바신이라고 하는 거야. 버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버릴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했는데, 그 상태에서 아마 이게 지식이 모자란다 하면은 그 왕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야. 그런데 그날 밤 다리오 때라, 다리오 왕이 와가지고 쳐붙는 게 그날 저녁.
다른 나라에.
다리오 왕이 와가 쳐붙는 게. 그 다리오가, 그러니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부터 쭉 왕을 해가 다리오 왕까지 왔는 게. 그리 다리오 왕이 와가지고 그날 저녁 없애버렸어. 없애보고 다리오 왕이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라. 그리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이제 또 그걸 끌고 가지, 나라가. 그리 전국을 이제 다리오가 다스리는 게라. 이제 느부갓네살도 없어지고 벨사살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바벨로니아라는 땅은 이제 그때가 그 당신은 그 누가 없앤다는 했잖아. 우르바신이 이렇게 했잖아. 그걸 갖다가 메대와 파사가 와가지고 이제 이 나라를 가져갈 거다. 이게 메대 파사 시대가 되는 게라. 그러니까 당신은 자격 없고, 그러니까 메대 파사가 와가, 그래 이제 다리오 와가, 다리오 뒤에 메대 파사가 와가지고 그 왕이 돼가 있었는데, 그 신들이 와가지고 이게 지배를 하니까 이게 벨사살도 없어져 보고 다 없어져 보이겠네. 아니, 귀족들도 이제 그 꿈 이야기 듣고 겁내고 이라 했겠네. 그 다리오 와가지고 그 정치를 하는데, 그때 이제 또 가만 보이겠네. 이 정치를 해가지고 할라카 했겠네. 혼자 해가 안 돼. 그것도 나라가 너무 크있겠네. 세 사람을 국무총리로 세 사람을 뽑았는 게라.
뽑는 중에 또 다니엘을 뽑았어. 그 다음에 또 그 유명한 사람 뽑다 보니 그래 보니 다니엘이 뽑혔고 이래가지고 하는데 이 다니엘이 워낙 명석하니까 그래 이제 이게 옆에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다니엘을 시기를 하는 기라. 자꾸 요거는 보이 머리가 좋아 잘 돌아가는데 다리오 왕한테는 이게 더 1등으로 서 있긴 해. 다리오가 용머리가 더 나아 있긴 해. 세 사람 중에 야를 또 어등으로 쳐붙는 기라. 그래 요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하고 다니엘 저거 없애야 내가 올라가는데 어야지 가면서 연구하다가 어떻게 했노? 다리오 왕을 꼬셔야 되는 기라. 꼬셔가지고 저걸 퍽석 엎어자야 되는데 우리가 우야마 되노 싶어 연구를 하다가 왕 앞에 갔는 기라. 왕이여, 이제는 바벨론 제국이 왕한테 왔으니까 왕이 최고로 모시기 일주일 동안 왕을 최고로 모시기 위해가 묵념기념을 해가 왕한테 경배하는 기간을 묵념을 일주일 하자 이랬는 기라. 그카있게네. 아, 그건 좋네. 이제 다리오도 솔직하지. 자기 올려주있기네. 올려주있기네. 이 묵념 기간을 일주일 동안 해요. 그러면 왕은 인장 반지를 철학했는 기라. 만약에 이렇게 복종 안 하는 사람이 사자굴에 여부다 이랬는 기라. 어? 그랬는데 이게 다니엘은 못하지. 그 사람한테 산 사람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그래 되면 안 되겠네. 그래 이제 그 딱 쳐가 천국에 다 보냈는 게라. 다리오 5분 주일에는 일주일 동안 묵념, 3개월, 한 달이다. 한 달 동안은 전부 다가 다리오 숭배하는 달이다. 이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보이게 다니엘은 가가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게 하루에 세 번씩 유대 땅을 보고, 남의 나라 꾸지게 왔는 사람 있잖아. 안 그러나? 그렇기네 자기 나라 보고 기도하고 이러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고발을 해붙는 게라. 고발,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얼마나 아끼는데 거기 자기가 인장반지 딱 쳐가지고 했는 거 변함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것으로 신하들이 그렇다 하여 어쩔 수 없나 사자굴에 이어보내는. 가슴이 아픈 거라 다리오가. 이거는 내가 살려야 되는데 이놈은 아까운 놈인데 하면서 막 살려돌라고 막 애걸복걸 할 정도로 너무 힘들어가 있는데 아마 약속을 해놨고 왕 인장반지까지 다 쳐놨고 어쩔 수 없는 기라. 그 약속해가지고 계약서 딱 써보면 되나 안 되지. 그랬기네 태가 빠질 때 내가 사자굴에 던져 였는 기라. 던져 였고 왕이 밤새도록 잠 안 자고 기도를 했어. 다니엘아 미안하다. 다니엘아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내 때문에 네가 죽는 거. 밤새도록 잠 안 자. 전에 같으면 오락도 하고 게임도 하고 술도 마시고 이러는데 다 치 아프고 다니엘 때문에 엄청 괴로워하면서 울면서 기도했는 게라. 그러니까 날이 새벽이 돼가지고 얼른 가가 다니엘이 죽었나 살았나 가보자 싶어가 쫓아가 있기니 사자 굴문 앞에 가가지고 다니엘아 살았나 카기. 벨리세살 다니엘아 살았나 카기. 왕이여 내가 살았습니다 카기니 어떻게 살았지? 아마 문 앞에는 아마 딱 왕인장벌지 쳤는 거 딱 붙여놨는데 아무나 못 여도록 해놨는데 빨리 불러가 문 열어가 다니엘 꺼내래. 그래가지고 꺼내가지고 이제 보기는 안 다쳤나 카기네. 왕이여 내가 사자굴 당시에 들어갈 당시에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막았더라고. 사자가 우글우글 해도 나는 못 건드렸더라고. 왕이여 괜찮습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됐다. 왕이 너무 좋아하는 게 다리오 왕. 그 다음에 다리오 왕이 캤는 게 네 모함했는 거, 네 죽일라고 모함했는 아들 전부 다 불러라. 그 전부 다 모함했는 가족들 불러가지고 일족을 다, 옛날에는 그랬잖아. 아, 자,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이조시대 때 일족을 면해라 하는 건, 없애라 하는 게 있는데 얘도 일족을 면해. 그래 그 집 부인하고 자식하고 다 들어가가 사자굴에 던져 옆에 사자가 뭐 한 시간도 안 되고 뼈채 막 다 한 개도 없어졌더니. 그러나 다니엘이 들어갈 때는 사자가 입을 막을 정도로 하나님 보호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살고 모함했는 사람 죽었어. 다리오 왕이 그만큼 다니엘을 보호하고 사랑했다는 거. 그래, 다음에 보자.